IoT 프로그래밍 일 주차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목차로는 사물인터넷이란 무엇인지 살펴보고, 아두이노 개발 보드를 살펴보고, 그리고 학습을 위한 어떤 준비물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물인터넷이란 Internet of Things라고 하죠. 아이오티라고 합니다. 이 사물인터넷은 인터넷에 연결된 다양한 장치들이 데이터를 수집, 분석하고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것을 말하고, 이러한 장치들은 주로 센서나 액추에이터, 액추에이터는 실제 동작하는 장치를 말합니다. 실제로 움직이는 장치를 말하죠. 그리고 컴퓨터, 컴퓨팅 장치, 그러니까 씨피유라고 하죠. 그리고 네트워크 연결 장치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물 인터넷의 개념은 그 니콜라 테슬라가 처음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이 전기자동차 이름 테슬라죠. 이 같은 동일한 사람입니다. 그 교류 전기를 갖다가 이제 주창한 사람인데요. 이 사람 뭐라고 그랬냐면, 무선이 완벽하게 적용이 되면 지구는 커다란 두뇌로 변모할 것이다. 그래서 모든 사물은 실질적으로 리드미컬한 전체에 대한 구성 요소가 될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이 아이오티란 용어는 천구백구십구 년 엠아이티의 케빈 애스틴이 처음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가트너 보고서에 게재가 되면서 이 언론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물 인터넷 정의는 아까도 설명했지만 그 오브젝트, 그러니까 개, 개체나 어떤 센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장치죠. 이게 사람의 오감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일상용품이 네트워크에 연결되고 정보 처리 능력을 갖게 되어서 인간의 개입 없이 정보를 생성하고 교환하고 소비하여 정해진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홈에서는 사용자는 스마트폰 아니면 태블릿, 인공지능 스피커를 통해서 어떤 그 홈에 있는 가전 제품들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스마트홈이고요. 예를 들어서 어, 외출 전에 가스밸브나 전등을 자동으로 끄거나 집에 도착하기 전에 난방이나 에어컨을 미리 작동시킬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한마디로 그러니까 원격에서 집안에 있는 모든 전자기기들을 제어할 수 있는 그 환경이 바로 스마트홈인 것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팜도 스마트홈과 동일하게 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농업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시스템입니다. 스마트팜에서는 대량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어, 작물의 토양 상태라든지 물과 영양급, 영양분 공급, 그리고 기상 상황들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농부는 적정한 영양분과 물과 기상 조건을 제공해서 농작물의 수확량과 품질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카는 이동수단에서 엔터테인먼트 공간으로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일반 자동차는 운전자가 모든 이동과 관련된 모든 제어를 실시를 하지만 스마트카는 다양한 센서와 IoT 장비를 사용해서 차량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어, 자동 주차라든지 차선 보조를 한다든지 충돌 회피를 한다든지 운전자 감지 등의 그런 기능들을 수행해서 자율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운전자는 더 이상 차 안에서 운전하지 않고 어, 차라는 이동 공간에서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에서 영화를 본다든지 이동하면서 뭐 차를 마신다든지 그러니까 다양한 활동을 차 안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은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하는데 사물 인터넷이 스마트 헬스케어를 도와줘서 어, 건강 관리를 해줌으로써 건강한 삶을 보장을 합니다. 또한 스마트 헬스케어에서는 빅데이터 분석 기술을 활용해서 의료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질병 예방 및 진단, 그리고 치료 등의 분야에서 의료진의 의사결정을 지원하게 됩니다. 최근에 그 애플사의 그 스마트워치는 크래쉬 감지를 해서 어, 사용자가 어떤 사고를 당했을 때 자동으로 그 소방서에 연락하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사고를 당했을 때 자기가 연락할 수가 없는 것을 이 스마트 헬스케어 기기가 대신해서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의 목숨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기업형 IoT 시스템은 대규모, 대규모로 광범위한 범위를 다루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기업에서는 제조, 물류, 에너지 등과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아이오티를 활용해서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비용을 절감하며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반면에 소규모 IoT 시스템에서는 일반적으로 개인이나 가정, 지역 등에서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비교적 작은 범위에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소규모 IoT 시스템의 특징은 구조가 단순하고 개인이 전체 시스템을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본 강좌에서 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소규모 IoT 시스템의 기능은 device와 브로커, 대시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device는 데이터 인식과 수집 기능을 수행하고 브로커는 메시지 전송과 교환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대시보드는 통제와 연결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Node-RED는 브라우저에 수행, 수행되는 웹 기반 편집기로 노드 간의 데이터 흐름을 시각화하고 흐름에 따른 작업을 프로그래밍 할 수가 있습니다. IoT device는 IoT 장치를 말하죠. 센서로부터 수집한 데이터를 브로커에게 전달 또는 액추에이터, 실제로 동작하는 움직이는 장치를 말합니다. 이 액추에이터를 작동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대표적인 액추에이터가 이 모터입니다. 모터. 사물 인터넷 시스템 구성에 필요한 기술은 첫 번째 그 데이터 인식과 수집 기능이 필요한데, 이 데이터 인식과 수집 기능은 아두이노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두이노 아이디이라고 통합 개발 환경을 말하는데, 이 아두이노 아이디이를 통해서 device 프로그램을 쉽게 작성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씨 플러스 플러스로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IoT device 프로그램에서 요구하는 수준은 좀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에 자신이 없는 학생들도 문제없이 프로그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메시지 전송과 교환을 위해서 엠큐티티를 사용하는데요. 이 엠큐티티는 Message Queue Transfer라는 영어의 약자입니다. 아이비엠사가 내놓은 IoT 메시지 교환 표준이고, 엠큐티티를 사용할 경우에 IoT 네트워크의 복잡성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요 엠큐티티는 IoT 간 경량 메시지 교환 프로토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시보드는 브로커에 접속된 device들을 모니터링하고 통제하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 Node-RED는 시각적인 흐름 기반 프로그램 언어를 제공하고 노드 간의 데이터 흐름을 시각화하고 흐름에 따른 작업을 프로그래밍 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시각적으로 표현된 노드를 이용하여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flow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시, 실습할 때 많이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럼 다음은 아두이노 개발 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 컨트롤러인데요. 어, 쉽게 얘기하면 소형 씨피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드웨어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중앙 처리 장치가 필요한데, 이 물리적 크기가 작은 초소형 컴퓨터 칩을 마이크로 컨트롤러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마이크로 컨트롤러는 하드웨어 제어를 위해서 초소형 컴퓨터 칩이면서 외부 센서 연결을 위한 핀을 비롯한 부품을 장착해서 아두이노 개발 보드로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개발 보드에는 유에스비 단자가 있어서 유에스비를 통해서 소프트웨어를 올릴 수도 있고, 그 유에스비를 통해서 어, 씨 플러스 플러스 프로그래밍 언어를 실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두이노는 오픈소스 전자제품 개발 플랫폼으로 embedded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사용되고 있고요. 소형 컴퓨터로 여기면 됩니다. 센서 device를 제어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데 피씨로도 다 제어를 할 수가 있지만 비용이 많이 들고 단순한 작업이기 때문에 피씨를 사용할 경우 자원 낭비가 심해집니다. 따라서 IoT 장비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아두이노가 경제적인 면에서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본 강의에서는 이에스피 팔이육육이라는 마이크로 프로세서가 탑재된 보드를 이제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에스피 팔이육육 계열의 보드에는 와이파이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보드는 뭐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있다든지 그런, 그런 다른 부가적인 통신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 이제 가격이 비싸지겠죠. 근데 주로, 주로 그 상업용 IoT 제품에는 이에스피 팔이육육이 내장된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스피 팔이육육 기반의 보드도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이에스피 공일이 있고, 두 번째는 노드 엠씨유가 있습니다. 이에스피 공일은 아두이노 우노 등에 연결해서 와이파이 기능을 구현하는 용도로 사용되고 있고, 어, 릴레이 제어나 온도 측정 같은 단순 제품에 사용되나 일반적인 개발 보드로 사용하기 힘들다. 이게 크기가 작아서 그렇죠. 크기가 작아서 일반적인 개발 보드로 사용하기는 힘듭니다. 그리고 노드 엠씨유는 루라고 하는 스크립트 언어를 지원하는 보드, 노드 엠씨유 펌웨어, 펌웨어는 이에스피 팔이육육 계열의 모든 보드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노드 엠씨유라는 용어는 주로 펌웨어의 의미를, 의미로 쓰입니다. 이에스피 팔이육육 기반의 보드 중에 로인 디원 미니라는 것이 있는데, 이거의 특징은 어, 아두이노 우노에 비해서 사용자 데이터 램과 저장 메모리가 크고 복잡한 통신 프로그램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 특징이 있고요.
이에스피 삼십이 기반의 보드 중에 이에스피 삼십이, 엠 파이브 Stack, 엠 오십오 Stack 씨아이, 어, 엠 파이브 Stack 씨아이 같은 것은 와이파이에다가 블루투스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와이파이만 지원했는데 이 세 개의 보드는 블루투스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 강좌는 실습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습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두이노 아이디이, 이건 개발 환경이죠. 예, 소프트웨어입니다. 이것은 다운받아서 사용하면 되고요. 그리고 메시지 브로커로 사용하는 엠큐티티 서버가 이제 필요합니다. 그리고 대시보드로 사용하는 어, Node-RED 서버가 이제 필요하고요. 그리고 Ronin 디아이, 아, 디원 미니 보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학습 부품들을 살펴보면 먼저 유에스비 케이블이 이제 필요하고요. 어, 그러니까 피씨와 디원 미니 보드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마이크로 오 핀 유에스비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이 오 핀은 예전에 많이 사용하고 있고 지금은 유에스비 씨 타입을 많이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breadboard가 필요하고요. breadboard, 보드는 회로를 임시로 구성하는 데 사용되는 기판입니다. full size가 있고 이제 half size가 있는데 full size를 준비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듀폰 케이블이 있습니다. 형형 색깔의 그 여러 그 구리선으로 연결된 걸 말하고요. 그리고 저항이 가끔씩 이제 필요하고 엘이디 라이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류가 제대로 흐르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것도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버튼 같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능동 버저, 그리고 potentiometer, 가변 저항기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필요합니다. 이게 아까 얘기한 그 breadboard의 모습이고요. 이것은 듀폰 케이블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저항이고, 이거는 이제 엘이디 라이트고, 이거는 버튼이고, 능동 버저, 그리고 potentiometer입니다.
그리고 이건 나중에 필요한 부품들인데 릴레이 모듈이라고 있고 필요하고, 온도 센서, 동작 감지 센서, 가스 감지 센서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합니다. 그리고 실습할 때 필요한 부품, 릴레이 모듈과 쉴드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온도, 온습도 센서 모드와 쉴드, 그리고 어, 동작 감지 센서, 그러니까 손을 갖다 대면 감지하는 것이죠. 그리고 가스 감지 센서 이런 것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납땜 인두도 필요하고, 어, 실납 같은 것도 필요하고, 페이스트, 그리고 나머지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살펴보면 어, 납땜 인두와 인두 거치대, 그 실락과 페이스트, 그리고 인두탭 청소 스폰지, solder wick, 그리고 납 흡입기 이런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납땜 도구와 소모품도 이제 필요하죠. 이건 피복을 벗기 때 사용하는 것이고, 이거 전선 니퍼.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일 주차 사이버 강좌를 마치고 그 아두이노, 아, 아두이노를 비롯한 그 사물 인터넷에 대한 간단한 소개 영상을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선통신을 이용해 각종 사물을 연결하는 기술인 사물인터넷, 아이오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워치, 블루투스 스피커, 로봇 청소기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인터넷을 기반으로 모든 사물을 연결하여 사람과 사물, 사물과 사물 간의 정보를 상호 소통하는 지능형 기술 및 서비스, 바로 사물인터넷 아이오티입니다. 아이오티란 용어는 천구백구십구 년 처음 사용되었으며 모바일 인터넷을 통해 우리 생활 속에 빠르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아이오티의 주요 요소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트워킹 기술은 파이브지, 엘티이, 와이파이, 블루투스 등이 활용된 기술입니다. sensing 기술은 사물과 주위 환경의 정보를 획득하는 기술입니다. 인터페이스 기술은 클라우드로 데이터를 가져오는 기술입니다.
공장에 아이오티를 도입하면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 활용이 가능해지며 가공 정확도 증가, 재료 낭비 감소, 생산 속도가 향상됩니다. IoT 활용 시 제품의 불량률 감소, 부가 서비스 결합, 고객 요구사항 반영 등 부가가치의 제고가 가능해집니다. 신에너지 솔루션, 차세대 교통 시스템, 헬스케어, 차세대 농업 서비스 등에서 아이오티를 적극적으로 활용 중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화두로 떠오른 IoT 기술의 진화 과정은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이 제시한 삼 단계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사물의 연결형, 사물을 제어하는 지능형, 사물이 스스로 의사결정을 하는 자율형의 순서로 아이오티는 계속 진화해 왔습니다. 가까운 미래의 아이오티는 인간의 도움 없이 사물 혼자 자율 행동을 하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아이오티는 우리 생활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크게 개인 IoT, 산업 IoT, 공공 아이오티로 나뉘어 활용됩니다. 아이오티를 활용한 대표적 사례의 첫 번째는 스마트홈으로 사물이나 환경이 스스로 제어되는 시스템이 적용된 가정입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 시티입니다. 도시에 아이씨티, 빅데이터를 적용해 도시 문제를 해결하는 도시 모델입니다. 세 번째는 스마트 팩토리입니다. 제품의 기획부터 판매를 모두 아이씨티 기술로 통합한 지능형 공장입니다. 아이오티의 발전은 우리 경제와 산업에 미치는 영향도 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래창조과학부에 따르면 국내 IoT 시장 규모는 이천십삼 년 이 점 이조 원에서 이천이십 년 이십이 점 팔조 원으로 열 배가 넘은 성장을 기록하였고, 전 세계 시장 규모 또한 이천이십 년 구천육백삼십사조 원까지 성장했습니다. IoT 플랫폼은 연결성 기술, 디바이스 연결 관리, 앱 개발 구동 등을 통해 IoT 도입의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IoT, 빅데이터가 모든 산업에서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으면서 데이터 수집과 활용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동차, 가전, 건설 등의 기업 관련 단체와 교류 채널을 구축하여 IoT 서비스 및 제품 도입 사례 등 정보 제공을 확대합니다. IoT 서비스 확산을 위해 법제도를 개선, 표준화에 대응하고 IoT 기반의 사 차 산업혁명 인력을 양성합니다. 해외 전시회 참가 지원을 통한 수출 지원 강화, 국내 IoT 기업 및 해외 홍보를 강화합니다.
비즈데이터의 IoT 소개 어떠셨나요? 아이오티는 앞으로도 새로운 가치를 추구하는 기업들에게 변화와 혁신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미래의 아이오티가 어떤 장점으로 다가올지는 사용자의 선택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 그럼 다음 데이터 관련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